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TVGIJA 카앤모빌리티의 티비기자입니다. 요즘 농어촌의 인구 감소가 급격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젊은 층의 유입도 제한적이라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결국 일손 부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서 국내 농어촌 생태계가 파괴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점점 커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티비기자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 다양한 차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형 오프로드 차량을 제조해 판매하는 폴라리스의 전기 오프로드 픽업 트럭인 레인저 엑스피 키네틱을 소개하겠습니다. 대세인 전기차 형태인데다 운전이 쉽고 오프로드에서 안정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이 소형 픽업 트럭은 과연 어떤 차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레인저 엑스피를 처음 보는 분들은 사륜 오토바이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향 기능이 바 형태인 사륜 오토바이와는 달리 원형 운전대를 탑재하고 있어서 곧바로 자동차라는 점을 수긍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특히 차량 뒷부분이 트럭 베드로 돼 있어서 오프로드에 특화된 소형 픽업 트럭이라는 점이 인상적인데요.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을 가로지르는 주간 주행 등은 최근 전기차의 디자인 언어를 고스란히 반영했습니다. 소형이라고는 하지만 크기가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제원을 살펴보면 전체 길이는 삼천오십 밀리미터, 넓이는 천오백팔십 밀리미터, 높이는 천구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휠베이스는 이천육십 밀리미터입니다. 이를 통해 승차 정원을 세 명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산과 들판을 달려야 하다 보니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장착됐습니다. 십사 인치 휠에 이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된 모습에서 강인함마저 엿볼 수 있습니다. 또 장애물 극복 능력을 키우기 위해 overhang과 리어 범퍼의 경사각도를 최대한 높였고 최저 지상고는 삼십오 센티미터로 설정해 하부 장애물 극복에도 신경 썼습니다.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통나무를 뽑아낼 수도 있고 트레일러나 각종 장비를 견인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눈이 오는 겨울철에는 일손이 부족한 시골에선 도로 정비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 차량의 경우 전면 하부에 눈을 치울 수 있는 장비를 장착할 수 있어 폭설에도 손쉽게 길을 낼 수 있습니다. 또 사백십 리터에 달하는 트럭 베드는 최대 육백팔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딜 수가 있는데요. 트럭 베드를 들어올릴 수도 있어서 자갈이나 운반하기 어려운 짐들도 손쉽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전기 픽업 트럭의 powertrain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내부에는 영구자석의 에이씨 모터가 탑재돼 있어서 스파크 플러그와 피스톤 대신 기어를 회전시켜서 매우 정밀하게 동력과 토크를 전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순간 가속력을 극대화해서 효율적으로 무거운 물건을 운반할 힘을 낼 수 있다고 폴라리스 측은 밝히고 있네요.
티비기자.
전기차답게 회생제동 기능도 적용됐습니다. 즉 엑셀에서 발을 떼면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제동이 걸리고 배터리로 에너지가 저장됩니다. 특수목적 전기 픽업트럭이라고 해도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적용된 점은 고무적입니다. 에너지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에코플러스 모드와 일상 주행을 위한 스탠다드 모드, 그리고 재미를 더한 스포츠 모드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제는 구체적인 성능 제원도 살펴보겠습니다. 전기모터 출력을 마력수로 환산해보면 백십 마력의 출력값이 도출됩니다. 최대 토크는 십구 점 삼 킬로그램 포스 미터입니다. 십사 점 구 킬로와트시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됐고 이를 통해 나타내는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칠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이런 전기차가 주행거리를 칠십 킬로미터 이상 갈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삼 킬로와트짜리 온보드 차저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동 걸 때 이 예비 전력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배터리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요소인 판매 가격을 살펴봐야겠죠. 레인저 엑스피 키네틱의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구십구 달러입니다. 이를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삼천백만 원 선입니다. 공도에서 모는 게 제한되는 반쪽짜리 전기차라는 점을 고려해보면 만만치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일손이 부족한 시골에서 인부 서너 명의 역할은 거뜬히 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값지불은 감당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 다른 중요 포인트는 국내 출시 여부일 텐데요. 아직 국내 시장의 판매망을 구축하는 것은 제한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시골에서 사륜 오토바이가 어르신들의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것을 놓고 볼 때 이보다 훨씬 안전하고 효율적인 소형 전기 픽업 트럭이 보급되지 말라는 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친환경 차량 보조금을 적용하면 이천만 원대에 살 수 있다는 점도 국내 소비자들의 니즈를 만족시킬 만한 가심비 범위에 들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티비기자 개인적으로는 이런 차량이 국내 시장에 하루빨리 선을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하면서 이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하고 재밌는 이브이 소식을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티비기자의 이브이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